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웰메이드 컴퓨터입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컴퓨터는 네, 여기 보이시는 이 냉장고예요.
네.
어떤 것도 다 잘 되는, 게임이면 게임, 작업이면 작업, 어떤 걸 하셔도 다 잘 되는 그런 최고사양 컴퓨터입니다.
잠깐만.
딱 외관을 보시면 이제 눈치는 채셨겠지만 대한민국 에디션. 이번 실사용자분께서 사실 야, 이 타워 구백을 고르긴 하셨는데 아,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빌드를 해야 되나, 예, 이런 거를 되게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한테 아, 어떻게 하면 좀 이쁘게 잘 꾸밀 수 있을까요? 라고 했는데 제가 이거 빌드하기 전날에 그 태극기 날리며를 봤어요.
예.
아, 이게 컨셉이 아니라 진짜로 그 결제
주인, 주인공이 누군데요?
그 <laughs> 아, 장동건이랑 원, 원빈 봤어요.
<laughs> 아, 보셨구나. 아, <laughs> 보셨네.
아, 어제 그거 오랜만에 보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애국심이 막 생겨가지고 갑자기 막 머릿속에서 그, 아, 예.
아, 아 맞아요. 와, 건곤감리 막 이거 막 떠다니고 막 빨강 파랑 막 이거 돌아다니고.
어,
아, 그런데 마침 딱 문의를 주시니 아, 이거 이거 그, 저기 뭐야, 대한민국 에디션 한번 가야겠다 해서 이제 저희가 빨강 파랑.
음.
웰메이드 컴퓨터는 이게 좀 컨셉지를 좋아하잖아요, 그죠?
예, 너무 좋아하죠.
네, 그래서 뭐 크리스마스 에디션도 만들고 뭐, 그리고 커스텀 수냉 작업이 진행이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물통이 두 개예요.
예. 예.
태극 문양 빨간색과 파란색 조합으로 해갖고, 그리고 이제 Barrow사의 그 이 꽈배기가 들어가 있는 물통을 사용을 해서 좀 심미적인 효과도 굉장히 높였고요.
네. 네, 정면에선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옆면 전체가 다 알지비로 돼 있어요.
어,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그것도 엄청 비싼 쿨링 팬, 그 커세어의 엠엘 백이십 밀리미터 쓰리 팩짜리가 무려 세 개, 그래서 총 아홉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히트 싱크랑 뭐 이런 팬이랑 이런 것들 다 분리를 하고 이케이사의 그 water block 장착을 해서 하는 쪽은 그래픽카드의 쿨링을 도와줄 수 있게 세팅을 했고요.
음.
냉각수 자체를 클리어 타입으로 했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고 water block에도 알지비 모듈이 들어가 있어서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 기술이 적용이 돼 있다고 보셔야 돼요. 알지비 싱크가 맞으니까 조금 더 디테일한 그런 튜닝 효과를 낼 수 있는 것도 고려를 할 수가 있고요.
네.
안에 들어간 부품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야죠, 그죠?
음.
네.
네, 그쵸. 씨피유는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로 작동을 하고요. 무려 터보 부스트가 오 점 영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가서 엄청난 스피드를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 정도 씨피유면은 요즘 고사양 게임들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아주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 씨피유이고요. 뭐 쓰리디 작업이나 아니면 렌더링, 예, 그런 것들도 아주 빠르고 원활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씨피유입니다.
그렇죠.
네.
이게 인텔에서 나온 씨피유 중에 최초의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제품이에요.
네, 맞아요.
굉장히 많은 이슈 몰이를 하고 있는, 좋은 방면이나 나쁜 방면이나.
네.
우리 김준호 원장님이 축구선수 출신이잖아요, 그죠? 혹시 이거 리프팅 돼요?
갈등 깨져요.
<laughs> 헤딩은 안 돼요, 헤딩?
<laughs>
마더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오버클럭 그리고 그 고사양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한 번쯤은 생각하실 만한 에이수스 로그 알오지 막시무스 십일 히어로 모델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네, 그쵸. 네.
뭐 그 윗등급으로 포뮬러나 익스트림 등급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은 뭐 포뮬러나 익스트림급까지는 굳이 가지 않으셔도 충분히 이렇게 이쁘게 그리고 충분히 좋은 성능을 내게끔 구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맞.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아마 시선 강탈이 가장 잘 되는 알지비가 아닐까 싶어요. 이번 시스템에 들어간 메모리는 커세어의 Vengeance Pro 알지비 모델 이만 천삼백의 clock speed를 가지고 있고 총 팔 기가 네 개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는 모델로 구성을 했고요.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구동을 할 때 뭐 십육 기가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기는 한데 풀 뱅크 감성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두 개만 꼽혀 있으면 아무래도 이 튜닝 효과가 좀 반감이 되겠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팔 기가 네 개를 풀 뱅크로 구성을 해서 알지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구성을 한 이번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이공팔공 Ti, 저게 화이트 라벨 블랙.
블랙 라벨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이공팔공 Ti 블랙라벨 십일 기가로 준비를 했고요. 뭐 어떤 고사양 게임이든 어떤 작업이든 뭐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원활하게는 다 하실 수 있고요.
뭐 이공팔공 Ti 정도면 그래도 거의 완벽한 수준 아닐까요?
아니요.
배틀필드 파이브 레이 트레이싱 기능 키고 한 거 보니까 뭐 완벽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예. 예. 뭐 그래도 앞으로 나올 레이 트레이싱을 지원하는 게임들이 나오면은 뭐 원활하게는 되니까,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거는 이공팔공 Ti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장 장치는 삼성의 구칠공 에보 오백 기가 엔브이엠이 프로토콜을 가진 에스에스디로 구성을 했고요. 지금 그 엔브이엠이 타입의 에스에스디가 현존하는 저장장치 중에 뭐 가장 빠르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청나게 빠른 성능을 내줄 수도 있고, 그리고 오백 기가라는 여유 있는 넉넉한 저장 공간을 가짐으로 인해 백 기, 백 기가짜리 막 그런 게임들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런 게임들을 설치를 한다는 걸 가정하고 아주 이제 원활한, 네, 여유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제 구성을 했고요.
엄청 많이. 네. 음.
자, 그리고 이 컴퓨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이 최고사양 컴퓨터의 케이스는 써멀테이크의 타워 구백이라고 하는 모델이에요.
네.
이게 이제 뭐 블랙 에디션도 있고 뭐 스노우 에디션도 있고 뭐 되게 많아요.
네, 맞아요.
밀리터리 에디션도 있고 막 많은데 제 눈에는 블랙이 제일 깔끔해 보이긴 해요.
예. 네, 제 눈에도 그래요.
네, 네.
이게 화이트로 가게 되면 너무 더 냉장고야.
<laughs> 타워 구백이 좋은 게 안이 내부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에스엘아이를 구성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포웨이 시스템을 구성을 한다든지 다양하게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튜닝을 하고 싶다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삼면이 강화유리예요. 내부가 굉장히 잘 보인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스는 뭐 그렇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과장님이라면 이거 어디다 놓고 쓰실 것 같아요?
네. 저요.
네.
저라면은 어, 거실.
네. 거실이요?
네.
갑자기? 몰컴 못 하잖아요.
<laughs>
이 파워 서플라이는 고가형 라인업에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시소닉 이제 팔백오십 와트 플래티넘 등급의 파워 서플라이를 구성을 했어요.
네. 네.
뭐 팔백오십 와트 정도의 그 정격 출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구천구백 케이 뭐 오버클럭 하셔도 되고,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뭐 다 커버가 가능할 거고, 또 워터 펌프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엘이디, 알지비 라이트라든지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하더라도 안정적인 환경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할 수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플래티넘 등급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최상급 제품이라고 보아도 무방하잖아요. 뭐 티타늄 바로 밑에 등급이니까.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효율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컴퓨터를 오래 쓰려면 파워랑 메인보드가 좋아야 된단 말이 틀린 말이 아니듯 이런 식으로 좋은 파워를 구성을 해놓으면 오랜 기간 컴퓨터를 사용하시더라도 네, 아주 만족하면서 잔고장 없이 쓰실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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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갖고 싶죠?
너무 갖고 싶죠.
이거 얼만데요?
이거 오백만 원 넘잖아요.
네. 한 이 시스템은 한 오백만 원 한 중반대 해서 육백만 원 사이, 네, 이 정도로 구성할 수 있는 냉장고입니다.
네. 음. 네. <laughs> 네, 저희 웰메이드 컴퓨터에서는 이렇게 보신 거와 같이, 예, 커스텀 수냉을 어, 이렇게 컨셉에 맞게 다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laughs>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이제 다가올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크리스마스 에디션, 뭐 대한민국 에디션 뭐 이런 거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커스텀 수냉뿐만 아니라 사무용, 게이밍, 작업용, 워크스테이션, 서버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하고 있으니 아무거나 다 괜찮습니다. 네, 물어보시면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매장이 원래 용산 선인상가에 있었는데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쪽, 그리고 찾아오시는 손님들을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응대를 해드리고자 저희가 오피스텔로 이사를 합니다.
음, 음, 음. 네.
이사를 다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내부 정리가 좀 되고 하면 저희가 브이로그를 통해서 저희 매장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요.
네. 네. 네, 이제 그만하죠.
그만할까요?
인사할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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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출퇴근길에 이렇게 보면서 혼자 막 얘기해 그냥.
진짜 내 연습할 시간이 없.
자, 앞에 앉아있는 사람 보고 안녕하세요, 웰메이드 컴퓨터입니다.